그리고 이거 누르면은 살짝 이렇게 올라가요.
네. 아, 네. 위아래로? 아, 네.
그거는 편한 찍다가 편하시면.
네. 네.
6분 되면
네.
승부 칭찬 로봇이야?
확실히 이게 부드럽게 찍히는구나.
인식하긴 한.
음.
원래 올라와. 올라와 있어.
오야 잡고. 아, 핸들인데.
아, 박영태. 우당탕탕이다.
파이팅 하시고.
어려워.
파이팅. 풀려요. 오, 뭐야?
<laughs> 오케이.
혜민아 체력 없어. 아, 오늘 혜민아 체력 없어.
아, 잠시만요. 광준이 형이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길게 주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리턴 받을 수 있는 뒤로 보면 안 돼.
됐다. 슛! 제발.
야, 어디까지 가?
와, 차고 코너킥 될 뻔했다.
나이스 수비.
아, 개인 감독님이셨어요? <laughs> 개인 감독님이셨네.
축구할 때는 갑자기 I가 돼.
누구, 경미?
아, E에서 갑자기 I로.
아직 적응 못 하나 봐.
왜?
자기 욕하는 거 들었다.
그
야, 침착해, 침착해.
경국이한테 혼났냐 안 혼났냐 맨날 이렇게.
옆에 있잖아.
<laughs> 오늘은 혼났다. 오늘은 칭찬받았다고 막.
Nice 윤호. Nice 윤호. Nice 윤호.
오, 오,
좋아. <laughs> 좋아. <laughs>
제대로인데?
Nice 경민. Nice 윤호.
까비.
수비도 빡세게 하네. 좋네. 진짜 기가 막히다. Nice. 이경민 좋다. 와!
옆에 천천히
오.
오,
준아, 내가 말한 게 그거야. 준아, 아주 잘했어.
나와줘.
슛. 야! 역시 육상부 출신. 와.
와, 여기까지?
야, 이거 뭐. <laughs> 야야, 슛이야. 슛이야.
오, 근데 많이 늘었다 애들 진짜. 잘 가르쳤네.
뭘 잘 가르쳐.
어?
이 정도 됐는데 안 되면 그거는 병원 가봐야 돼.
<laughs> 그거 맞지.
병원을 가야 돼.
많이 가르치겠지.
1년이 넘었다. 와, 잘 봤네.
와, 보는 길드가 엄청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nice. 잘 밟았다. 오케이.
혜민 옆에.
오, 야.
그렇지. 와, 기가 막혔다 혜민. 혜민 좋다. 혜민 다시 받고. 오케이. 다시 땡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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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들려, 지금 이제 안 들려.
땡겨 땡겨 땡겨. 어지럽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우리 팀.
저분 잘하네. 오, 진짜. 자, 골키퍼 교체하고 갈게요. 6분입니다.
아, 네네.
플레이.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야, 꺾어. 제발, 제발, 제발. 오! 아! 까비.
형님 멀어져.
와.
<laughs> 감동이네.
<laughs> 미쳤대. 야, 너 미쳤대.
월.
그래서 그렇지. 뭐야, 뭐야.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형님 불러.
잡고.
잡고.
야, 어떻게 할 거야?
있어.
아, 슛이 너무 약하다.
자세가 안 된대. 자세 잡고 제대로. 아비.
아하. 저거 연습 많이 했는데 아쉽네. 오유. 오.
어.
오, 팬텀 좋다. 어유. 와, 어유 뭐야.
아, <laughs> 뭐야.
와, 개인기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개인기 됐어. 오케이.
와. 한번 세게. 아하. 오, <laughs>
열장 조심.
야, 저거 진짜 저분 잘하신다. 저분 잘하시네.
저분 잘하셔.
등질 줄 알고. 딱 찰 때 엉덩이 탁. 그래서 날라가잖아.
와우.
잘 찬다. 상황에 맞게. 12분 보는 거야? 12분?
그렇지.
잡고 옆에 줄 준비해야 돼.
와, 가비.
아, 딴 데 보고 있었네.
형님 공 보고.
어제 너 좀 때까지 갈 거잖아.
경민 좀 나와.
아, 나이스 패스.
사이로. 발이 밀려.
야, 경미야 지금 그거만 차는데 지금.
발이 밀려, 발이. 힘 더 줘.
오, 독수리 슛인 줄 알았어. 오,
<laughs> 어쨌든.
다시 왔다.
오.
옆에. 와,
오늘 또 혼나겠다, 경민.
이경민이 집중 안 해? 혼나면서 해야겠어? 아, 형.
와우.
<laughs> 어,
트래핑도.
그러니까 트래핑도 좋아. 다시. 그렇지. 해결. 돼? 돼? 아하.
뒤에 세은이 있다. 슛, 세은아 슛. 와.
아, 저렇게 발바닥을 먼저 땡기라니까. 그래야 갖고 오지.
경민 가야지.
땡겨. 경미야, 그때 발바닥 먼저 땡겨오라고. 같이 싸울 때.
잡아놓고 가. 집중 경민. 너네 거잖아. 와서 받아줘.
오유.
오.
오. <laughs> 나가면 끝낼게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몸 열어. 오, 조심.
역시. 오.
잘했어.
와, 수고하셨습니다.